반갑습니다. 드론 강사 데디쌤입니다. 오늘은 사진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따라 하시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구글홈에서 로그인을 하시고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나 캡처해서 받은 한글 사진 파일을 갤러리에서 열어보겠습니다. 폰에 저장되어 있는 저는 맨발 걷기 100일 후기 사진 파일을 선택하여 열겠습니다. 공유를 클릭, 그리고 구글 드라이브를 클릭, 저장하기 하시고 지금부터는 PC에서 로그인되어 있는 구글홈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구글 앱을 클릭, 구글 드라이브가 보이죠? 클릭. 자, 폰에서 올렸던 사진 파일이 여기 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연결 앱 클릭, 구글 문서 클릭하면 사진 파일의 글이 텍스트 문자로 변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변환되어 있는 글을 드래그로 지정 복사, 작업하고자 하는 곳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컴 오피스에 붙이기를 하고 글씨체와 크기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었네요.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아주 쉽습니다.